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환TV의 허환입니다. 오늘은 화술과 인간관계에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매일같이 시민으로서, 직장인으로서, 또 유권자로서 많은 사람을 상대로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말하는 기술은 어떠합니까? 언제 어디서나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지도자로서 뿐만 아니라 인생 성공의 주역이 될 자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말하기 기술은 바로 훈련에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잠재적인 고도의 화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잠재 능력을 개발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웅변가도 되고 눌변가도 되는 것입니다. 말에 대한 힘은 단순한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하여 사람과 사람을 결합시키는 무한한 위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은 사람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는 힘의 화력이란 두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한자로 풀이하면 불화 힘력자로 말의 힘을 사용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특히 말의 힘은 단순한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문화의 변화 발전은 물론이고 오늘날의 정치나 기업 경영, 교육이나 군대 통솔, 예술이나 종교 사업에 있어서도 인간의 마음에 불을 붙이는 원동력은 바로 군중을 움직이는 말의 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 목사는 이렇게 실토합니다. 똑같은 성경 진리를 말하는데 어떤 교회에는 신도가 꽉꽉 넘치지만 우리 교회에는 신도의 수가 적어요. 그렇다고 목사의 실력이나 신앙심만 문제도 아닐 것입니다. 심지어 이름난 대학 교수까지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그들은 외국의 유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아는 것은 물론 책도 많이 냈는데 강의 시간만 되면 학생들이 고개를 푹 쳐박고 돌아요.
어떻게 해야 명강의를 하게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는 것도 많고 지식도 빡빡하게 찾는데, 그리고 뜻도 좋은데 왜 부하들이나 또 학생들이 그리고 신도와 주위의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것일까요? 이유야 많이 있겠지만 이 사람들의 공통된 결함은 말의 힘, 즉 화력이 약하다는 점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의 힘의 원천인 화력이란 어떻게 해서 나오는 것일까요? 화력은 화법 플러스 화술, 어원 그대로 화법이란 말의 요령, 즉 말을 잘하는 이론이고, 화술이란 말재주, 즉 말을 잘하는 기술의 원천을 뜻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학문, 어떠한 분야이든지 공부를 하여 이론과 기술을 겸비했을 때 비로소 참으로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대중적인 화술에 대하여 꾸준히 학습과 이론을 병행하여 실전을 익히고 연마하며 그 이론에 따라 기술을 끊임없이 훈련하면 당신도 그리고 여러분도 명연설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훌륭한 웅변가는 다듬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사상가로 잘 알려진 에머슨도 처음엔 어줍지 않은 말쟁이로 처음에는 형편없는 연설가였습니다. 청중들에게 승리와 희망을 주려면 주도면밀한 계획과 스피치에 대한 조언을 할 수 있는 전문가를 두고 매일 끊임없이 연습하고 예행 연습을 병행하고 노력을 기울인다면 어느 장소에 나가더라도 떨림없이 시종일관 청중과 눈길을 마주치면서 이야기할 수 있고 적절한 순간마다 강한 인상을 주는 제스처를 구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보다도 그 자신의 노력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맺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